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이십일 절은 함께 우리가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오 절 봉독하겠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 그들이, 그들이 그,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함께 읽겠습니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이제 하나백 성품학교 이제 사십일 과입니다. 우리 위로의 성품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위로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 어, 나에게는 위로가 필요 없다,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지치고 또 우리가 힘들 때 위로의 말 한마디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참 부끄러운 얘기지만 우리 늘빛교회에 오기 전에 제가 참 힘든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사역을 조금 쉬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 집사님께서 저에게 맛있는 고기를 사주시면서 어, 딱 한마디를 전하시는 거예요. 그땐 제가 강도사였는데, 강도사님, 어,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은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그 말을 저에게 전하시더라고요. 어, 그 말 한마디가 어, 저를 오늘 이 자리까지 이제 있게, 있게 했습니다.
어, 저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들도 누군가의 말이나 또 누군가의 행동에 위로를 받은 적, 또 위로를 얻었던 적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혹은 이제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위로하고 또 상대방을 격려하면서 어, 상대방이 위로를 얻고 또 힘을 얻게 된 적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누군가를 위로하는 것, 어, 누군가의 마음을 살피고 또 공감하면서 그 상대방의 괴로움을 덜어주고 또 슬픔을 달래주는 것, 이 위로의 성품은 오늘날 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 가져야 하는 또 성품 중에 또 가장 중요한 또 성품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어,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이 정말 이 위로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그 귀한 통로로, 위로의 사람, 위로의 성도로 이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하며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제 어, 요셉이 어, 등장합니다. 여러분, 요셉이 두려워 떨고 있는 형들을 바라보면서 그 형들을 위로하고 있는 장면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창세기 오십 장 말씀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형들이 왜 두려워했을까요? 왜 두려워 떨었을까요? 어, 그 형들은 이제 아주 오래전 일들을 떠올렸, 떠올렸기 때문이죠. 본문 십오 절에 보면 이제 아버지 야곱이 죽고 이제 형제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하면서 형제들이 이제 수근수근 거리는 거예요. 말하자면 요셉의 형들이 이제 요셉에게 잘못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형들이 이 요셉에게 어떤 잘못을 했습니까? 그렇죠. 네, 창세기에 보면 이제 형들이 요셉을 노예로 팔아넘깁니다. 그리고 아버지 야곱에게는 이제 짐승에게 잡아먹혔다고 그 거짓말까지 하면서 요셉과 야곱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그 잘못들이 이제 하나하나 떠오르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아버지 야곱이 이 형들의 보호막이 되어줬는데 십오 절에 보니까 아버지 야곱이 죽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죽자 이제 요셉이 우리를 보복하겠구나, 우리를 어디 똑같이 우리를 노예로 팔거나 우리가 지은 죄값을 치르겠구나, 이런 생각 속에서 형들은 두려워했던 것이죠. 요셉은요, 두려워 떨고 있는 형들을 봅니다. 그리고 그들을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위로합니다. 본문 십구 절에서 요셉은 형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두려워하지 마소서 라고 말하죠. 이십일 절에도 한 번 더 반복하면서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소서. 그들을 이제 안심시키는 것이죠. 그리고 마치 이전의 일들은 완전히 없는 것처럼 그들의 악행을 덮어주고 용서해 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글로 이제 성경을 읽기 때문에 어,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고 형들을 위로하는 것이 어, 조금 쉬워 보일 수 있지만 정말 요셉이 형들을 위로하고 용서하는 것이 여러분 쉬웠을까요? 아니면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어, 형들에게 받은 상처, 형들에게 받은 그 악행을 잊어버려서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위로했던 것일까요? 아니겠죠. 여러분, 요셉은요, 아무 이유 없이 정말 노예로 팔려가고 노예 생활을 했던 그때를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지나간 이 상처, 지나간 아픔을 우리가 떠올리고 싶지 않아도 어떻게 됩니까? 불현듯 떠올리게 됩니다. 여러분, 제 이제 풍채를 보면은 믿지는 않으시겠지만 제가 학창 시절에 좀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교회 다닌다는 이유로, 또 아무 이유 없이 몇 명의 친구들에게 따돌림을 당했어요. 어, 그래서 학교 가는 것이 정말 싫었고 차라리 빨리 전쟁이 났으면 좋겠다, 이 나라가 망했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정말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었던 그 때를 이제 고등학교 때 어, 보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로부터 이제 지금 한 십오 년 정도가 흘렀거든요. 여러분, 제가 십오 년 전의 상처, 십오 년 전의 아픔, 저를 괴롭혔던 친구들을 잊었을까요? <laughs> 어, 제, 저도 기억나고 싶지 않아도 불현듯 떠오릅니다. 불현듯 떠올라요. 똑같은 동명이인, 그러니까 이 똑같은 이름만 봐도 심장이 철렁할 때도 있어요. 어, 여러, 여러분, 요셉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왜냐하면 요셉의 노예 생활이 정말 힘들었기 때문이죠. 창세기는 요셉의 이 노예 생활, 그 노예 생활을 자세하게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시편에 보면요, 요셉이 노예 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시편 백오 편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인데요. 어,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라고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요셉의 발에는 쇠고랑이 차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셉의 몸에는 쇠사슬이 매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요셉의 몸에 쇠고랑과 쇠사슬을 찼다라는 정도의 말이 아닙니다. 어, 다음 사진을 넘겨주시면, 어, 다음 피피티를 한번 넘겨주시면 어, 제 성경을 찍어 왔는데요. 어, 시편 백오 편 십팔 절을 보면 이 몸이라는 단어에 이 번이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번, 그래서 성경 맨 밑에 보면 그 몸을 어떠, 뭐라고 또 말합니까? 보이십니까 혹시? 혼이라고 말합니다. 혼, 혼. 그러니까 요셉은요, 지금 노예 생활로 있으면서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몸뿐만 아니라 혼이 매였다는 거예요.
이것은 노예 생활이 너무 힘들어서 넋이 빠졌다는 얘기입니다. 혼비백산했다는 의미입니다. 영혼 깊은 곳까지 요셉이 억눌렸다라는 의미이죠. 요셉의 노예 생활이 정말 힘들고 고통스러웠다는 것을 시편 백오 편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을 이렇게 만든 장본인들이 누굽니까? 형들입니다. 요셉은 절대 그 힘들고 혼비백산했던 그때를 잊지 못할 겁니다. 그렇게 만든 형들을 위로하고 그렇게 힘들게 만든 형들을 용서하는 것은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도 오늘 요셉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형들을 용서합니다. 형들에게, 형들에게 이제 위로를 전합니다. 요셉이 어떻게 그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요셉이 형들에게 이 위로를 전할 수 있었을까요? 시편 백오 편 십팔 절에 지나서 그 다음 절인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 먼저 제가 읽겠습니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우리 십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요셉이 형들을 위로하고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말씀이 요셉을 단련한 거예요. 감옥에 갇혀서 혼비백산했었을 때 날마다 요셉을 찾아오셔서 요셉을 위로하고 요셉을 격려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요셉을 견디게 한 것이죠. 여러분, 어떤 말씀이었겠습니까? 형들이 너를 이곳에 보낸 것 같지만, 형들이 너를 노예로 판 것 같지만, 내가 너를 이곳에 보냈다. 내가 너를 이 노예로, 노예 생활로 보냈다. 내가 이곳 가운데 너와 함께한다. 너를 통해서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 말씀이, 그 말씀들이 요셉을 단련시키고 더 단단하게 만들고 요셉을 요셉되게 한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단련되는 시간이 지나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래서 형들을 만났을 때 요셉이 가장 먼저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말씀인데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말씀으로 단련된 것이죠. 말씀이 요셉을 단련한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아마 어, 자신에게 보복하지 않을까 두려워 떨고 있는 형들을 그 보면서 그들을 향해서 요셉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믿음으로 본문 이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믿으십니까? 아멘.
결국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자신의 목숨을 걸고 말씀에 단련된 사람, 말씀이 그 삶을 주장하고 말씀이 감정을 주장하고 말씀이 삶의 모든 것을 주장하는 사람이 진짜 용서할 수 있는 거죠. 진짜 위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용서하지 못하고 우리가 왜 위로하지 못합니까? 왜 여전히 누군가의 말 한마디, 누군가의 행동 하나에 마음이 무너지고 분노가 치밀고 쉽게 우리의 상처가 아물지 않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말씀이 아니라 내 감정, 내 감정이 나를 이끌고 있기 때문이죠. 감정이 앞서면 결국 우리는 내 시선으로, 그러니까 내 감정으로 사람을 보고 상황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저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 저 형들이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 용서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 감정이 앞서면 결국 말씀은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가 않는 것이죠. 말씀보다 내 감정이 더 크게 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감정보다 앞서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다스린다면 그 말씀이 내 안의 분노를 잠재우는 것이죠. 그 말씀 하나하나가 내 마음의 상처를 어루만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를 위로하고 그 우리를 용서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요셉이 그랬습니다. 노예로 팔려온 것이 얼마나 억울합니까? 혼비백산할 만큼 힘들었지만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비록 힘든 시간이지만 이 시간을 통해 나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구원할 것이다. 그 말씀을 붙잡으니까 요셉의 인생이 바뀌고요, 결국 그의 입에서 위로의 말, 용서의 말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리의 감정이 앞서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감정 위에 하나님의 말씀을 둬야 됩니다. 내 감정이 나의 주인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주인이 될 때요, 비로소 오늘 본문의 요셉처럼 용서할 수 있고 우리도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이곳에 누군가에게 또 상처를 받으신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또 우리는 말씀에 따라서 용서해야 되지만 여전히 용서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위로하며 살아가야 하지만 위로할 수 없을 만큼 내 마음에 여유가 없고 내 마음에 힘이 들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내 감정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겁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회복시키고 결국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바라보게 할 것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에 등장한 그 요셉처럼 말씀에 붙잡힌 사람, 말씀에 단련된 사람이 되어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결국 여러분들의 삶이 위로의 통로로 쓰임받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요셉은 형들을 위로했습니다. 그리고 위로하면서 형들을 용서했습니다. 형들에게는 그 용서받은 것, 그것이 얼마나 큰 위로였겠습니까? 두려워 떠는 것을 이제 멈춰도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면요, 오늘 말씀은 형들이 용서받은 것, 그것이 진짜 위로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은 진짜 위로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진짜 위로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함께 읽지 않았지만 오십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아멘. 요셉이 죽기 직전에 형제들에게 진짜 위로를 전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이 진짜 위로입니까? 그렇죠. 하나님께서 반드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실 것이다. 그 땅을 영원한 기업으로 주실 것이다. 여러분, 그 땅이 어딥니까? 가나안 땅이죠. 가나안 땅은 하나님 나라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딱 있고요. 오늘 본문 전에는 야곱이 죽는데 야곱이 자녀들에게 죽기 직전에 한 가지를 명령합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죽거든 나를 가나안 땅에 매장해라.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도 이제 요셉이 형제들에게 똑같이 명령하는 거예요. 내가 죽거든 나를 가나안 땅에 매장해라. 여러분, 그들은 모두 하나님 나라를 소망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그들은요 하나님 나라를 진짜 자신의 위로로 삼았던 것이죠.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이제 진짜 나의 본향으로 간다는 그 사실을 소망하며 죽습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죄악 가득한 이 세상이 내 삶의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 있는 그 하나님 나라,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죽음도 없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는 그 하나님 나라를 그들은 소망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진짜 위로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이 세상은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으로 우리를 위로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이 세상의 위로는요, 결국 사라질 위로들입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우리를 위로하려고 해도 이 세상의 것들은 다 사라질 위로들이에요. 한번 예를 들어보면 세상은 돈으로 자신을 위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금융치료라는 말을 아십니까 혹시? 금융치료. 아무리 일이 힘들어도 돈을 많이 벌면 괜찮다는 거예요. 돈이 나를 위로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에게 어, 그 백만 원이라는 돈이 필요했습니다. 그런 저에게 백만 원이 생겼다고 해봅시다. 그럼 제가 위로가 될까요? 안 될까요? 위로가 되죠. 위로가 됩니다. 왜요? 그토록 원하던 백만 원이 생겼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이 돈을 이곳에도 쓰고 저곳에서 쓰다가 다 이제 백만 원이 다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돈만 없어진 것이 아니라 무엇도 함께 없어진 겁니까? 그렇죠. 제가 받았던 위로도 함께 사라지는 거죠. 저는 다시 불안해질 겁니다. 왜요? 이제 저에게 돈이 없으니까요. 이렇게 돈은 우리를 위로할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평생을 뜨겁게 사랑했던 사람, 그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 죽음이라는 것은 세상의 모든 위안을 헛것으로 만듭니다. 오히려 더 큰 상실감에 빠지게 되는 거죠. 이렇듯 세상이 주는 위로는요, 세상과 함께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는 위로를 얻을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를 위로하는 것이 오늘 말씀은 있다는 거예요. 우리를, 우리의 영혼, 우리의 육체를 위로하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영원하지 않은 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제가 어제 장례식장에 다녀왔는데 담임 목사님께서 이제 말씀을 전하시면서 유족들과 또 저희 교역자들이 결국 무엇의 위로를 얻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거든요. 이제 이 땅에서는 아버지를 볼 수 없지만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서 하나님 나라 간다. 하나님 나라에서 만날 것이다. 하나님 나라가 진짜 위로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숨이 멎는 그 순간까지 이 위로를 전하셨습니다. 진짜 진정한 위로를 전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옆에 있는 죄수가 예수님께 말하지 않습니까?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님께 말하거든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계십니다. 이미 많은 피를 흘리셨어요. 호흡도 제대로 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전하시려면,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말 한마디 하시려면요, 여러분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호흡도 제대로 되지 않는 그 상황에서 예수님은 호흡 하나하나에 진정한 위로를 전하시는 거예요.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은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도 한 영혼에게 진짜 위로, 진정한 위로, 하나님 나라를 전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호흡을 내던지신 것이죠. 여러분, 이게 진짜 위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삶에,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 자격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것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영원한 유업으로 얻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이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어려움들과 고난들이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고, 또 가정에서, 삶에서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미련하다는 소리를 듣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가장 큰 위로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라를 가장 큰 위로로 삼으면서 끝까지 믿음 지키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일 문답 가장 처음에서 어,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우리 같이 한번 답을 읽어볼까요? 시작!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이게 가장 큰 위로예요. 내가 나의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이 어떤 것도 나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것인 나는 하나님 나라를 영원한 유업으로 받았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소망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주변에 힘들고 지친 영혼들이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들을 위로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결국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된다면요, 그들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얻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이번 주일에는 우리가 전도 축제가 있습니다. 아직 예수님은 알지 못하고 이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주변 사람들에게, 주변 이웃들에게 여러분 진짜 위로를 전하십시오. 진짜 위로. 하나님 나라가 있다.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다. 그 위로를 전하면서 그들이 듣고요, 진정으로 그 진정한 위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인 우리는 지금 우리의 눈에 보이는 이 세상에 소망을 두는 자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도들은 마지막을 소망하는 자들입니다. 마지막 날을 소망하는 자들이 성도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이곳에 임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것을 우리의 유일한 위로로 삼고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여기 모인 우리 성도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아니면 누가 이 진정한 위로를 전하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을 포기하면, 우리가 이 위로를 놓쳐버리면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친구들, 우리의 가족들이 어디서 구원을 발견하고 어디서 위로를 발견하겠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우리의 몸과 영혼을 위로하는 진짜 위로가 여기 있다. 그것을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증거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그 귀한 위로의 통로로, 귀한 위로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삼 장, 찬송가 구십삼 장으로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